남편이 돈을 씁니다. 어디에 가장 많이 쓸 것 같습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여자들이 생각해 볼 때 여자들이야 가정을 유지하고 이러는데 돈을 많이 쓰잖아요. 그죠? 근데 남자들은 어디에 많이 씁니까? 대부분들은 밖에 많이 씁니다. 왜? 이 남편들은 이 돈에 관련되는 부분을 일부를 어디에다? 가정에다 일단 갖다 줍니다. 기본은 갖다 줘요. 그리고 남은 거는 밖에서 쓰는데 대체적으로 뭐냐면 인맥관계, 인맥 관리를 위해서 많이 씁니다. 인맥. 자, 결국은 인간관계 유지를 위해서 많이 씁니다. 자, 이러다가 만약에 남편이 외도를 했어. 그러면 인간관계 어떻게 됐어요? 인간관계가 어디로 바뀝니까? 한 여자에게로 바뀌겠죠. 그럼 이 여자에게만 돈 씁니다. 왜? 다른 인간관계 미처 만날 시간이 없어요. 짬만 나면은. 그래서 여기에 돈을 많이 쓰게 돼요. 여러분들이 아마 나중에 씀씀이라든가 이런 걸 보게 되면은 카드 결제라든가 씀씀이 이런 걸 보게 되면 요것 때문에 아주 죽잖아요. 여러분들이. 왜 그러냐면 요 여자에게 돈을 쓴 내용들이 이렇게 여기에 쓴 돈보다 여기에 쓴 게 훨씬 많아요. 그러면 더 열받죠. 이게 많아지면 이렇게 열이 받는 거예요. 즉 남편들이 돈을 쓴다 그렇게 되면은 평상시에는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많이 씁니다. 그러나 외도를 하게 되면은 이 상대를 위해서 돈을 쓰기 시작합니다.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 돈의 흐름은 욜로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보면 돼요. 근데 분명히 외도를 하는데 이 여자에게 안 써요. 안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여자가 써요. 그러니까 이 여자에게 돈을 안 써요. 돈이 없어서 안 쓰는 건 둘째 치더라도 그러면 이 여자가 씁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써요. 근데 대체적으로 남편이 될 때는 남편이 주로 많이 써요. 상간녀가 쓰는 게 아니라. 그런 거에 너무 열받을 필요 없어요. 왜? 중독됐거든요. 이 중독이 뭐라 그랬습니까? 재미를 추구하는 중독이에요. 왜? 내가 스트레스 받을 때 이 스트레스가 강하면 강할수록 더 강한 재미가 들어와요. 뭔가 이상하죠. 원래 스트레스 받으면 어떻게 합니까? 남자는 제거를 시켜야 되잖아요. 없애버려야 돼요, 스트레스를. 근데 없애는 게 아니라 그걸 재밌대요. 스트레스가. 그게 병이에요. 그게 바로 중독이에요. 스트레스를 재밌다고 인식하는 병에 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이 돈을 많이 쓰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거기에 너무 연연할 필요성은 없어요. 일단은 나를 먼저 회복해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한 방에 날려버리면 됩니다. 가장 행복할 때 한 방에. 딱 한 방에 끝을 내야 돼요. 어설프게 공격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너 미친놈 아니냐 소리 지르고 뭐하면 철저하게 방어합니다. 방어.
그거 한꺼번에 모아놨다가 딱 한 방에 끝을 내야 돼요. 그러려면 내가 힘이 있어야 돼요. 힘을 길러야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치료해놓고 나를 중심으로 해서 내 아이들과 다 행복하게 만들어 놓고 딱 한 방에 그때 끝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